저는요, 수면이 필요해요, 수면이! 전 잠이 필요하다고요! 휴식! 잠! 수면! 왜 한 시간만 하고 가는지 다섯 개 해보라고요? 첫째! 저는 졸립니다. 둘째! 투수가 싫습니다. 셋째! 졸립니다. 넷째! 많이 졸립니다. 다섯째! 많이 졸립니다. <laughs> 저기요, 그거는 다른 인간들 사정이죠. 저는 용이잖아요. 하, 미치겠다. 하, 이렇게까지 얘기해줘야겠어? 어? 이렇게 신선한 내가 말이야. 어? 이렇게 신선한 내가 방송을 일곱 번이나 킨 거면 대단한 거지. 어떻게 이런 내 마음을 모르지? <laughs> 그래, 미쳐버리겠다. 아, 이놈의 산치피치가 또 내 방송을 망치는구나. 뭐 어차피 한 시간만 틀고 도망갈 텐데. 아, 해보시던가. 하시는 소리요 風のように月見腹は파도. 아, 이런! 깡이야! 이러면 어떡해! 소중한 투수분의 영도를 클릭을 없애버리더니. 아, 여러분들 너무 죄송해요. 저희 깡이가 자꾸 책상에 올라와가지고 영도를 막 넘기더라고요. 아, 진짜 왜 저런지 모르겠어요. 어? 아, <laughs> 하지마. 아, 나 이거 저번에 봤단 말이야. 어, 그만 보여줘. 나 열네 시간 동안 볼만한 영도는 솔직히 다 봤다고, 이 새끼야! 솔직히 볼만한 건 다 봤다고. 볼 다 봤다고. 이 정도면 거의 그냥 투니버스 정주행한 수준이라고 해! 그만 좀 치워, 작작 좀 해! 손가락 진짜 빼빼 마냥 다 똑딱똑딱 부러버리기 전에. 나는 유튜브 유입이 오늘 들어올 테니까, 어? 이런 쓰레기 같은 나라도 오늘은 힐링 방송 할 수 있을 거라고 꿈과 희망을 가졌다고. 그 꿈과 희망이 방금 부서졌잖아, 와장창. 내가 꿈과 희망이 없다듯이 여러분들도 꿈과 희망이 없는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퍽 졸려. 아, 오후 열 시에 영상 올라올 거잖아. 오후 열 시에 영상 올라올 테니까 나 보내주면 안 돼? 오후 열 시 아니고 내가 아홉 시로 땡겨놓을게. 어? 아홉 시로 영상 땡겨놓을게. 어? 아홉 시로 영상 땡겨놓을 테니까 보내주면 안 돼?
알았어, 그럼 여덟 시. 여덟 시로 땡겨놓을게, 편집한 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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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분, 사 분짜리야. 내가, 내가 여덟 시에 땡겨놓을게. 이미 본 걸 안 된다고? 그럼 네 눈가를 빼면 될 거 아니야! 세면대에서 씻고 와! 그럼 처음 보겠지, 이 새끼야! 어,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제가 이렇게 가슴이 찢어지는 일이 몇 번 있을까 말까인데, 소중한 유튜브 유입자 여러분들과 소중한 투수분들과 하, 이렇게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헤어질 생각하니까 입꼬리가 올라가고 귀가, 어, 귀에 입이 걸리는 기적이 일어나며 손이 떨리고 기쁨으로 춤을 추고 싶어.
투수 괴롭힐 때가 제일 신나. 음, 좋아. <laughs> 아, 투수 때릴 때 너무 행복해.
<laughs>
좋다. <laughs> 방종할 거야.
Don't even worry about it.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